네, 안녕하세요. 오픈마인드입니다. 어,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clears throat> 들어설 수 있는 그런 원삼면에서 오십칠 번 국도로 아래쪽으로 그 안성부근 쪽 있죠. 그쪽에서부터 용인 원삼면 쪽으로 한번 국도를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road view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도로 주변의 경관이라든지 도로 주변에 어떤 지목이 있고 하는 것들을 좀 자세히 관찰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들어설 수 있는 그 수용되는 맨 끝에 쪽에서 대략 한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정도요. 원삼면까지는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실제적으로 그 하이닉스가 들어서는 끝에, 어, 지방도 끝에 부근까지는 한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평택 삼성 그 반도체의 경우에도 오 킬로미터 안쪽까지는 충분히 투자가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었거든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이 오른쪽에도 벌써 복토 같은 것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올라가는 쪽에서 보면 우측으로는 이제 그 보건소 지나서요. 죽능리 보건소 지나서 수용이고 왼쪽으로는 수용이 바깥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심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그 오른쪽은 수용지역, 왼쪽은 수용지역이 아닌 지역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어, 여기서 그 에스케이하이닉스 끝자락까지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 주변에, 어, 어떤, 어, 지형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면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보면 농지와 계획관리로 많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왼쪽에는 지금 현재, 어, 농업보호구역 같고요. 어, 네모 반듯반듯하게 잘라놓은 곳이 농업진흥구역인데 이런 거는 계획관리 땅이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 오른쪽에는 현재, 어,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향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어, 이천이십삼 년에 착공식 한다고 하는데요. 그때쯤 되면은 엄청난 땅값이 올라가 있을 겁니다. 현재, 어, 여기는 지나가고 있는 곳은 훌랄라, 훌랄라 치킨 되어 있죠. 훌랄라 치킨 공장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 뭐 땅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십칠 번 국도 타고 올라가다 보면 원삼면까지 가도 그렇게 땅이 많지는 않습니다. 도로 주변으로 봐서 조금씩 조금씩 있는 그런 그 상황이고요. 오른쪽에도 보면은 거의 대부분 임야로 되어 있어서, 어, 그렇게 땅이 넉넉지 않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기 왼쪽에는 오토 캠핑장이 어, 하나 있습니다. 네, 원삼면까지는 현재 오 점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디오 찍는 거는 저도 또 처음이라 조금 어색하기도 하지만 몇 번 찍다 보면 재밌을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이쪽, 요런 쪽 지역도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구복마을, 네, 신촌마을, 구복마을, 여기 목신리죠. 어, 현재 목신리를 지나가고 있는 구간입니다. 도로 주변에는 아마도 향후에 보면 분명히 여기가 이 차선이지만 한 사 차선 이상으로, 사 차선, 육 차선으로 분명히 그 도로 확장이 이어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도로 주변의 땅들은 평택 쪽에 예상하면 거의 평당 사백에서 오백 선은 넘어갈 걸로 생각이 들어요. 근데 현재, 현재 이쪽은 거의 백만 원대 정도 예상됩니다. 아마도 원삼면에 가까워 가는 그쪽은 보통 백오십 선에서 이백 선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근데 땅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향후에 계속적으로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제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어, 투자 의향서를 그 정부 쪽에 제출했기 때문에 용인 그 하이닉스, 어, 용인 하이닉스가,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용인으로 결정되지 않을까 생각은 됩니다. 이미 거의 결정됐다고 봐도 무관하겠지요. 네. 이쪽에 보면 카페 홈이라고 있지요. 네, 현재 여기에 카페 홈인데, 이 카페 홈이가 뭐냐면은 개그맨 김미화 씨가 운영하는 카페라고, 어, 들었습니다. 네, 여기에서는 거의 한, 아, 에스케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는 한 삼 킬로미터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이쪽도 엄청나게 발전이 되겠죠. 주, 왼쪽으로 보면은, 음, 하천이 되어 있습니다. 하천이. 예, 하천이 뚝 떨어져 있는 하천이죠. 여기는 이제 블루원 용인 씨씨, 옛날에 여기가 태영 씨씨라고 했었었죠. 예, 블루원 용인 씨씨가, 어, 현재 되어 있고요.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면 이렇게 하천이 되어 있습니다. 하천, 하천이고요.
왼쪽으로는 산이 많아가지고 거의 투자할 수 있는 땅들이 거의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실제적으로요. 여기는 마을이 있고요. 네, 원삼으로 가고 있는 쪽에 여기가 학일리 쪽으로, 어, 왼쪽으로 빠지면은 학일리 쪽입니다. 네, 현재 원삼면까지는 삼 점 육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네, 이쪽 정도의 땅들은 향후에 보면 계획관리 땅들이 나오긴 나왔는데, 어, 이 정도 위치의 땅들은 너무 좋은 땅들인데 굉장히 비싸지겠죠. 여기가 보건진료소가 죽능리 보건진료소가 있습니다. 여기 죽능리 현재 나와 있는 그 예상되는 수용지역을 보면요, 보건소 바로 요 위쪽까지입니다. 바로 한 보건소 오십 미터 어, 요 안쪽까지 에스케이가 수용되는 걸로 현재, 어, 나와 있습니다. 현재 지도에서는요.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가 마지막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수용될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왼쪽은 수용지 바깥이고 오른쪽입니다. 여기에서 향후 오른쪽에 있는 모든 땅들이 거의, 어, 수용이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왼쪽 지역은 이렇게 보면 논들이 있고요. 아마도 이쪽은 거의 계획관리, 어, 다, 계획관리 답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 오른쪽은 다 수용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오른쪽 다 여기 수용지고 왼쪽에 일부, 어, 수용지 바깥쪽에 땅들이 좀 있죠. 네. 그리고 부동산을 또 지나가고 있고요. 현재 여기에서 보고 있는 오른쪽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들어올, 어, 부지 자리입니다. 현재 수, 그 에스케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를 지나가고 있는, 어, 가운데 있습니다.
이쪽은 다 수용지입니다. 오른쪽은 아마도 이 길까지 그 지도상에 대략 나와 있는 거 보면 이 길까지 수용이 되는 걸로 어, 되어 있습니다. 요 이것도 단지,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 단지 내로 볼 수 있습니다. 백암리까지는 육 킬로미터, 백암까지는 시청까지는 어, 십육 킬로미터가 되어 있고요. 용인시청요. 근데